요즘 AI, 인공지능 얘기 정말 많이 들리죠. 근데 솔직히 이런 생각 들지 않으세요? 이거 그냥 또 잠깐 유행하다 마는 거 아니야? 아니면 진짜 우리가 일하는 방식, 비즈니스의 판 자체를 완전히 뒤바꾸는 그런 거대한 혁명일까요? 오늘 바로 그 본질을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네, 바로 이 질문. 이게 그냥 거품일까? 아니면 진짜 혁명일까? 이게 바로 오늘 우리가 파헤쳐볼 핵심입니다. 아마 많은 분들이, 특히 비즈니스 리더들이라면 밤잠 설치면서 고민하고 있을 문제일 텐데요. 오늘 그 답을 한번 같이 찾아가 보시죠.
자, 이 문장을 한번 보세요. 에이아이는 단순한 트렌드가 아니다. 사업의 존재 이유를 재정의할 핵심 동력이다. 와, 굉장히 강력한 말이죠. 이게 무슨 뜻이냐면요. 에이아이가 그냥 업무를 좀 편하게 해주는 그런 도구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게 아니라 우리는 왜 이 사업을 하는가 하는 가장 근본적인 질문, 바로 그 존재 이유를 다시 생각하게 만드는 엔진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관점 자체를 완전히 바꿔야 한다는 거죠.
자, 그럼 이 거대한 변화, AI 전환이라는 걸 제대로 이해하려면요. 우리가 이미 겪어온 변화부터 한번 되짚어볼 필요가 있어요. 아마 다들 들어보셨을 겁니다. 바로 디지털 전환, 우리가 디엑스라고 부르는 거죠.
DX, 이 디지털 전환의 목표는 아주 명확했어요. 어떻게 하면 지금 우리가 하고 있는 일을 음, 좀 더 빠르고 더 효율적으로 할 수 있을까? 바로 이겁니다. 그래서 뭘 했죠? 아날로그로 하던 것들을 디지털로 바꾸고 복잡했던 업무 절차들을 단순하게 만들고 바로 그거였죠.
한번 떠올려 보세요. 우리한테 정말 익숙한 풍경들이잖아요. 회사의 ERP 시스템 도입해서 데이터 하나로 관리하고, 자료들은 전부 클라우드에 저장하고, 옛날처럼 종이 도면 들고 다니는 대신 PDF 파일로 보고, 소통은 이메일로 하고. 맞아요. 이 모든 게 바로 우리가 이미 성공적으로 겪어온 디엑스의 모습입니다.
그래서 디엑스의 철학을 딱 한 문장으로 줄이면 이거예요. 기존의 우리 회사를 더 잘하는 회사로 만드는 것. 영어로 하면 a better company죠. 이게 바로 디엑스가 추구했던 본질적인 목표였던 겁니다.
자, 그런데요. 이 디엑스가 끝이 아니었습니다. 이제 우리는 완전히 다른 차원의 변화를 마주하고 있어요. 바로 인공지능 전환, 에이엑스입니다. 이건요, 그냥 조금 나아지는 개선 수준이 아니에요. 말 그대로 근본적인 도약입니다.
이 표를 보시면 디엑스와 에이엑스가 얼마나 다른지 확 와닿으실 거예요. 자, 한번 보시죠. 목표부터가 완전 달라요. 디엑스는 효율성을 쫓았다면 에이엑스는 혁신, 심지어 창조적 파괴를 목표로 해요. 그러니까 결과물도 다를 수밖에 없죠. 디엑스는 기껏해야 일 좀 빨리 하고 비용 좀 줄이는 거였잖아요. 근데 에이엑스는 아예 새로운 비즈니스 모델을 만들고 저건 불가능해라고 했던 일에 도전하게 만듭니다. 생각해 보세요. 그냥 도면을 피디에프로 보는 거랑 에이아이가 수만 가지 데이터를 분석해서 이 공법이 가장 위험하다고 콕 집어 예측해 주는 거랑 하늘과 땅 차이죠. 이 둘의 차이가 바로 디엑스와 에이엑스의 어마어마한 격차인 겁니다.
이 비유가 정말 모든 걸 말해줍니다. 디엑스가 우리를 더 나은 회사로 만들어줬다면 에이엑스는 우리를 그냥 다른 회사로 만들어버리는 거예요. 하던 일을 좀 더 잘하게 만드는 수준이 아니라 우리가 하는 일의 정의 자체를 송두리째 바꾸는 거죠.
아니, 그러면 다른 회사가 된다는 게 대체 구체적으로 무슨 뜻일까요? 에이엑스가 우리가 늘 골치 아파하던 비즈니스의 난제들을 어떻게 풀어내는지 그 놀라운 변화를 지금부터 직접 한번 보시죠.
에이엑스는 특히 두 가지 면에서 정말 막강한 힘을 보여줍니다. 첫째는요, 예측 불가능성을 없애버린다는 거고요. 그리고 둘째는 의사결정 속도를 거의 혁명 수준으로 끌어올린다는 겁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예전에는 예를 들어 건설 현장에서 공사비가 예산을 넘거나 공사 기간이 늦어지는 그런 리스크들 있잖아요. 그런 건 그냥 어쩔 수 없이 안고 가야 하는 문제. 그러니까 관리의 대상이었어요. 그런데 AI 시대에는 달라요. 에이아이가 과거 수십 년치 데이터를 그냥 순식간에 싹 분석해서 바로 저 지점에서 문제 터질 확률 구십오 퍼센트입니다 하고 정확하게 짚어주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될까요? 리스크를 관리하는 게 아니라 아예 생기기 전에 제거해버릴 수 있게 되는 거죠.
자, 이 숫자 삼, 이게 뭘 의미할까요? 이게 바로 에이아이가 의사결정을 바꾸는 방식을 보여주는 숫자입니다. 뭔가 복잡한 사업성 검토를 해야 할 때 있잖아요. 예전 같으면 엄청 오래 걸렸겠죠. 근데 이제는 에이아이가 모든 변수를 다 고려해서 가장 합리적인 대안 세 가지를, 그것도 각각의 투자 수익률, 알오아이까지 계산해서 단 몇 분 만에 리더의 책상 위에 땡 올려놓는다는 겁니다.
이게 바로 리더십의 혁명이죠. 생각해보세요. 예전에는 몇 주고 몇 달이고 수많은 회의를 하고 보고서를 쌓아놓고 씨름해야 했던 그런 전략적인 결정을 이제는 에이아이가 딱 정리해준 명확한 데이터를 보면서 단 몇 분 만에 내릴 수 있게 된 거예요.
리더의 역할이 이제 골치 아픈 분석에서 가장 중요한 결정으로 완전히 바뀌는 순간인 겁니다.
자, 그럼 이제 정리를 좀 해볼까요? 이 모든 변화가 결국 뭘 말하고 있는 걸까요? 결론은 하나입니다. 에이엑스는 우리에게 너희 회사의 정체성이 뭐야? 라고 물으면서 그 정체성 자체를 바꾸라고 요구하고 있다는 거죠.
이 마지막 문장이 오늘 이야기의 모든 걸 요약해 줍니다. 에이아이는 우리의 생산성뿐만 아니라 고객에게 제공하는 가치 전체를 변화시킬 게임 체인저다. 그러니까 에이아이는 그냥 내부 업무 좀 편하게 해주는 그런 도구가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가 고객한테 뭘 줄 건지, 그리고 그래서 어떻게 돈을 벌 건지 하는 비즈니스의 근본 그 자체를 바꾸는 진짜 게임 체인저라는 겁니다.
에이아이는 이미 수많은 산업에서 게임의 규칙을 새로 쓰고 있습니다. 이제 그 질문이 우리 각자에게 돌아온 거죠. 여러분의 비즈니스, 여러분의 팀, 아니, 더 나아가 여러분 개인의 규칙은 앞으로 어떻게 바뀌어야 할까요? 이 질문을 여러분께 남기면서 오늘 이야기 마무리하겠습니다.